예, 안녕하십니까. 갱년기 아빠입니다. 이 차는 지금 카니발입니다. 저희 지인이 이제 타고 다니면서 이거 매트 하나로, 에어매트, 지금 바람이 빠진 상태인데 이 에어매트 하나로 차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정말 뭐라 해야 되노, 간단하더라고요. 의자만 접어버리면은, 의자를 접어가지고 이 매트에 바람만 넣어보면 딱 이제 차박이 가능한 그런 매트더라고요. 그리고 요걸 한번 어떻게 이제 차박을 하는지 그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예, 보시죠. 청소 좀 해놓지.
요거를 당겨, 예. 그죠.
오, 멋진데?
배 안 나오죠?
<laughs> 예, 이렇게 평탄화 작업이 끝났습니다. 아니, 머리가 왜?
키가 너무 커서 그래요, 키가.
아, 예. 진짜 차박 정도로는 와, 뭐 천장이 좀 낮다는 그게 조금 한 가지 흠이긴 하지만 차박하기에는 너무 좋은 차 같습니다. 이 카니발, 올뉴 카니발, 카니발의 변신. 그래도 내 차가 더 좋다.
에이!
아야.